30년 전통과 명성을 자랑하던 거창국제연극제가 결국 둘로 쪼개져 오늘 각각 개막했습니다. 거창군과 기존 연극단체의 주도권 갈등의 결과입니다. 이준석 기자입니다.
거창군청 광장에서 열린 출발 행사가 거창군이 주최하는 2017 거창한 여름연극제의 개막을 알립니다. 거창 수승대 일원에서 다음 달 13일까지 열리는 여름연극제는 개막작 미션을 비롯해 8개국 50여 개 단체의 작품을 선보입니다.
가족이 즐길 수 있는 작품을 많이 골랐으니까 수승대에 오셔서 물놀이도 즐기면서 계곡의 피서도 즐기면서 일거삼득으로 연극을 즐기십시오.
또 다른 연극제인 제29회 거창국제연극제도 막을 올렸습니다. 민간단체인 거창연극제 육성진흥회가 주최하는 거창국제연극제는 외국 3팀, 국내 10여 개 팀의 작품을 공연합니다.
연극은 집중입니다. 집중하기 좋은 곳이 거창연극학교입니다. 이 거창연극학교에서 재미난 연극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두 개의 연극제가 동시에 열리다 보니 참가팀과 공연 횟수는 지난해보다 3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양적으로는 커졌지만 거창군과 민간의 주도권 갈등 속에 연극제가 제대로 열릴까 하는 주민들과 연극인들의 우려는 여전합니다. 30년 전통과 명성을 뒤로하고 두동강난 거창의 연극제가 우여곡절 끝에 시작됐습니다. 이제 그 평가는 관객과 주민들의 몫으로 남았습니다. MBC 뉴스 이준석입니다.